코치진들의 분석이 통할 수 있을지. 김종현 선수가 준비합니다. 찼습니다. 손 맞고 들어갔습니다. 일단은 광주대학교 김종현 선수가 첫 번째 승부차기를 성공시켰습니다. 김윤영 선수가 방향은 읽었습니다. 읽었지만 손 맞고 들어가면서 그만큼 김종현 선수의 슈팅이 강했다는 거겠죠. 강한 슈팅을 보여줬던 김종현, 첫 번째 승부차기를 성공을 해냈습니다. 부담감이 있었을 텐데 성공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광주대학교의 박종건 선수가 직접 볼을 건네줬네요. 문승민 선수가 준비 중인데 박종건 선수 이거 심리전인가요? 바로 앞에까지 와서 공을 직접 건네줬습니다. 약간 의미심장한 미소를 품으면서 공을 건네줬는데 문승민 선수 이 부담감을 이겨낼 수 있을까요? 언뜻 보기엔 박종건 선수는 굉장히 여유로워 보이는 모습. 전주대학교의 문승빈 선수가 전주대학교 첫 번째 키커로 나서서 승부차기를 준비 중입니다. 문승민 들어갔습니다. 결국에는 첫 번째 키커, 양팀의 첫 번째 키커가 모두 다 승부차기에 성공을 했습니다. 문승민 선수 정확하게 박종건 골키퍼를 속이고 왼쪽 구석으로 차서 성공시켰습니다. 다음으로는 광주대학교의 두 번째 키커, 어떤 선수일까요? 자, 61번의 번호를 지닌 김시진 선수의 페널티킥 승부차기가 진행되겠습니다. 자, 양팀 다 승부차기, 옆에 구장조차도 승부차기. 이 고원구장이 굉장히 조용할 텐데요. 김시진 들어갔습니다. 깔끔하게 성공시켰습니다. 이렇게 한 점 더 앞서 나가고 있는 광주대학교. 전주대학교의 두 번째 키커 입장에서는 앞서 김시진 선수가 이렇게 깔끔하게 성공시킨 걸 보고 부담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전주대학교의 두 번째 키커 김한서 선수입니다. 김한서 선수의 승부차기, 두 번째 키커로 나서고 있고요. 김한서 그리고 박종건 선수가 막을 것이냐, 김한서가 넣을 것이냐, 들어갔습니다. 김한서도 깔끔하게 골키퍼를 속였습니다. 2대2. 계속해서 양팀의 모든 선수들이 득점에 성공하고 있어요. 정확하게 오른쪽으로 차나오면서 골키퍼를 완전히 속여냈습니다.
자, 일단은 이제 세 번째 키커로 넘어가겠습니다. 광주대학교의 세 번째 키커 준비 중에 있고요. 김기쁨 선수로 보입니다. 김기쁨 선수가 세 번째 키커로 나섰습니다. 김기쁨 선수의 승부차기, 광주대학교의 모든 팬분들과 선수들을 기쁘게 할 수 있을지. 김기쁨 들어갔습니다. 다시 한번 한 점 차 앞서 나갑니다. 지금까지 광주대학교의 모든 선수들이 성공했습니다. 자신있게 가운데로 세게 차 넣었어요. 김기쁨 선수의 이 킥은 정확하게 가운데로 들어가면서 광주대학교 모든 키커들이 승부차기에 성공을 했고, 전주대학교의 17번 류승환 선수가 세 번째 키커로 나서겠습니다. 앞서 모든 선수들이 넣었기 때문에 부담감이 더 있을 수밖에 없어요. 류승환 선수의 승부차기, 류승환 들어갔습니다. 다시 원점. 광주대학교의 선축, 전주대학교의 후축, 넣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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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었습니다. 모든 선수들이 다 득점을 성공시켰고요. 자, 그리고 광주대학교 네 번째 키커로 가겠습니다. 네 번째 키커. 자, 과연 이 네 번째 키커 성공시킬 수 있을지. 들어갔습니다. 정무영 선수가 성공시켰습니다. 광주대학교의 26번 정무영 선수 네 번째 키커로 나서서 깔끔하게 성공을 시켰고요. 이렇게 된다면 광주대학교 4명의 선수가 모두 다 승부차기를 성공시켰습니다. 양팀 모두가 직전 경기에서 승부차기를 하고 올라왔습니다. 하지만 골키퍼는 최소 한 개 이상을 막았던 선수들인데 아직까지는 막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전주대학교 이준영 선수가 네 번째 키커로 나서겠습니다. 이준영 막아냈어요! 광주대학교 박정권 선수가 방향을 정확하게 읽고 막아냈습니다. 박정권 선수 막아내고 나서 그라운드에 쓰러지는 장면까지 본인의 투지와 투혼을 보여줬습니다.
이준영 선수가 아쉽게 승부차기를 성공시키지 못하게 됐고 박종건 선수는 또 막아내면서 또 종건했습니다. 승부차기를 막아냈다는 뜻이죠. 좋은 선방을 보여줬다. 그리고 광주대학교 이번에 넣을 수 있을까요? 이번에 성공시켰습니다. 광주대학교 결국에는 성공시키면서 스코어 5대3, 승부차기 스코어 5대3으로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광주대학교 승부차기 끝에 결승 진출. 광주대학교의 박종건 선수가 상대방의 슈팅을 막아냈고 광주대학교의 모든 5명의 키커가 득점에 성공했습니다.